아니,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깎던 인도네시아가 터키 칸 전투기 계약했는데 오히려 인니항공산업 붕괴하고 한국은 대박난 상황인 거 알아? 케이에프 이십일 공동개발국 인니 기술 탈취 후 분담금이 육천억으로 깎여 기술 이전 못 받게 되자 다른 곳으로 눈을 돌렸는데 바로 터키 칸. 무려 사십팔 대 십사조 원 대당 삼천억 미친 계약 체결했지. 계약 체결 뒷배경엔 터키 에르도안 대통령의 기술 이전 장담이 있었어. 오 세대 스텔스 설계와 핵심 기술 그리고 엔진 기술까지 다 줄 수 있다는 것. 한국에서 손가락만 빨던 인니가 혹할 수밖에. 그러나 전문가들은 현실 불가능이라며 인니의 몽니로 분석하는데 칸은 양산 검증 안 된 것은 물론 삼 년간 시제기도 단한데 거기에 넘겨준다던 기술도 자체 기술이 아닌 전부 해외 라이선스라는 거야. 동체 설계는 영국 비에이이, 항전 장비는 미국 자일링스, 랜딩 기어는 미국 콜린스, 비행 제어는 미국 파커 하니핀, 엔진 역시 미국 에프 백십. 대부분 직수입과 라이센스라 못 주는 기술이고 자체 개발한다는 터키산 엔진 티에프 삼만 오천 사양은 에프 이십이에 들어가는 세계 최고 엔진 에프 백십구 동급인데 천오백 도 가스터빈조차 개발 못한 나라에겐 허황된 꿈. 이에 미국 내셔널 인터레스트는 터키 스텔스 전투기 큰 실패될 수도 있다고 혹평 중. 터키 에르도안 정권 연장 선동에 놀아나는 인니. 일각에선 한국과 밀당하기 위해서라는 분석이 있는데 그 인니에 놀아나지 않으려면 일단 국기부터 떼자.